이거는 조나단님 질문 주신 것만 이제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지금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그게 가장 좋죠. 그러니까 엑스알피를 브릿지를 사용해서 송금할 때, 어, 송금할 때 가격이 높아야만 송금이 가능하다라는 전제가 있으면 우리한테는 되게 좋습니다. 왜냐면 그 전제가 참이라고 하면은, 예, 만약에 송금 액수가 XRP bridge 볼륨이 많아질수록 가격은 올라야 되거든요, 무조건. 예, 상당히 좋죠. 듣기에도 되게 매력적이고. 하지만은 비즈니스 모델상 상관이 없어요. xRapid 작동상에, 그리고 XRP bridge하는, 예, 그런 로직상에 XRP 가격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마켓 메이커 입장에서도 가격이 중요하지가 않아요. 시장 가격이 뭐든 간에 상관없어요. 어차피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마켓 메이커들은 본인들의 자금력을 바탕으로 시장 가격보다 낮게, 낮은 가격에 XRP 사들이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시장 가격보다 비싸게 팔아서 유동성을 제공해서 돈을 벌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격이 상관없어요. 가격이 뭐든 간에 시장 가격보다 비싸게, 싸게 이렇게 처리를 하면서 스프레드 비용에 따른 그 수익만 얻을 수 있으면 되거든요. 네. 이게 사실입니다. 전혀 상관이 없어요. XRP 가격이 뭐든 간에 작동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물론 XRP 단가가 높아지면은 유동성이 오르기 때문에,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XRP 아까 보신 것처럼 오십만 개의 오더 북에 걸려 있잖아요. 가장 시장 가격에 근접하게. 근데 지금 한 삼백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만 원까지 올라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오십만 곱하기 만 하면 얼마죠? 오백, 오천, 오억, 오십억. 오십억이거든요. 유동성 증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단가가 높아지면 유동성에 도움은 되지만 그게 예, 필요 조건은 아니에요. 예, 필수 조건은 아닙니다. 상관이 없어요. 뭐든 간에 브릿지 방식이기 때문에 XRP 가격은 뭐 삼백 원이건 만 원이건 송금은 가능합니다. 예. 다만 이것만 들으면 되게 실망하는 분이 있겠지만은 이러니까 장점이 되기도 하는 거예요. 마켓 메이커 그리고 xRapid 고객들이 XRP 단가가 사, 상관이 없다는 거죠. 예, 어떤 가격이 되든 간에. 이게 설사 개당 백만 원이 되더라도 쓰는 데는 삼백 원일 때랑 상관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잘 생각해보면. 마켓 메이커 입장에서도 단가가 얼마간의 상관이 없어요. 본인들이 수익을 내는데. 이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개당 백만 원 됐을 때도 계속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켓 메이커들이 개당 백만 원 됐다고 해서 야, 이씨, XRP 개당 백만 원이야? 야, 이거 XRP 더미 어떻게 보유하냐? 이거 장사 못 해먹겠네. 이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가격이 높아졌을 때 마켓 메이커들한테 부담이 된다고 하면은 그러면 XRP 가격에 limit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가격의 오름에 따라 마켓 메이커들이 XRP 더미를 보유할 때 부담을 느끼기 시작한다는 거는 XRP 더미를 보유하기 힘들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가격이 높아질수록 점점 수요가 줄어들겠죠. 근데 그거랑 전혀 상관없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더 큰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백만 원 됐어도 시장에서 볼륨이 생기면은 그냥 계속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켓 메이커 입장에서. 야, 이거 뭐야? 볼륨이 계속 늘어나네? 야, 그러면 이거 우리가 유동성 제공했을 때 우리의 유동성을 계속 사용해준다는 사람이 있는 거잖아. 계속 늘어난다는 거잖아. 야, 그러면 XRP 더미 더 늘려! 늘려! 사갖고 우리 돈 더 벌자. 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XRP 이거를 결론적으로 정리를 하면요. 한마디로 XRP 볼륨, 브릿지 볼륨만 계속 늘어난다면 XRP 수요는 계속 늘어날 수 있는 거고 XRP 수요에 따른 가격 역시도 limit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볼륨만 계속 늘어나준다면 끝이 없다는 거예요. limit가 없어요. 뭔가 저항이 생기면 수요에 대한 저항이라도 부담이라도 생기면은 이게 점점 limit가 생길 텐데 그게 없다는 거예요. 그게 완벽하게 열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오로지 XRP bridge 볼륨에 모든 게 달려있다는 얘기예요.